안녕하세요. HITS 대표 김현입니다. 저는 카이스트 화학과에 이천십일 년부터 십일 년째 근무를 하면서 계산화학을 이용한 일들을 해오고 있는데, 우리가 해온 일들을 얼마나 어, 사회에 기여를 할 수 있을까, 어떤 값어치 있는 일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차에 어, 신약 개발이라는 분야가 굉장히 매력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 분야의 어떤 문화적인 혁신을 이루기 위해서 이천이십 년에 히츠를 창업하게 되었고 지금까지 긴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뭐 신약 개발은 전형적인 그 파이프라인 산업 구조로서 어, 기초과학에서 시작하는 어떤 타겟을 발굴하고, 이 주어진 타겟에 대해서 다시 이제 hit discovery, hit to lead, lead optimization, 그 다음 전임상과 임상, 이 일련의 과정들을 쭉 거치게 되는데요. 그 기간만 해도 무려 십에서 십오 년, 총 비용이 이제 수조 원에 드는 굉장히 high risk, high return 산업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약이 성공할 확률은 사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 확률만 봐도 얼마나 비효율적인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우리가 더 효율적으로 해서 혁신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에서 디지털 기술이 이 분야에 활용된다면은 어, 충분히 효율성을 높일 수 있을 거다 하는 생각에서 히츠라는 회사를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히츠의 솔루션은 디지털 기술이라고 통칭할 수 있습니다. 뭐 디지털 기술이라고 하면은 클라우드, 인공지능, 이런 컴퓨터 시뮬레이션, 메타버스 등 컴퓨터를 활용하는 전반의 기술들을 이제 통합하는 거고요. 저희도 한 가지 기술보다는 이 신약 개발에 도움이 되는 어떤 컴퓨터 기술이든 다 활용해서 이 분야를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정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향하는 바는 신약 개발 전 분야에 활용할 수 있는 디지털 기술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창업한 지 이제 일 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신약 개발 초기 단계 hit discovery부터 hit to lead, lead opt 이 단계에 이제 집중을 해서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 어, 회사가 성장하면서 이후에는 전임상, 임상 단계까지 그 전주기에 걸쳐서 모든 기술들을 다 갖추고자 하고 있고요.
지난 일 년 동안 저희가 많은 회사들이랑 같이 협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엘지화학 같은 큰 기업부터 시작해서 스타트업들까지 이제 굉장히 많은 협력을 해오고 있는데, 저희가 설계한 약물을 실험으로 합성을 하고 검증까지 하는 사례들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실제로 신약 개발 과정에 시간을 단축시키시고 비용을 줄일 수 있다 하는 사례들을 현재까지 아홉 차례 정도 얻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생각했을 때 이건 시작 단계고, 앞으로 더 이제 이 년, 삼 년 저희의 기술이 고도화되면서 저희랑 같이 하는 회사들이 훨씬 더 그 효율성을 체감할 수 있게끔 기술 발전을 이어갈 생각입니다. 저희의 핵심 기술은 과학과 그다음 인공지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학이라 하면은 이 신약 개발에 관련된 어떤 물리 법칙, 그다음 화학 법칙들을 잘 활용하는 것이고요. 인공지능이라 하면은 이런 원리 기반으로 할 수 없는 경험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지식들, 이런 것들을 이제 데이터로부터 인공지능이 얻어내서 그 전에 이제 사람들이 해왔던 것들을 일부 대체하고 혹은 보완하는 형식으로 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가 핵심 기술이고, 거기에 더해져서 이런 막대한 컴퓨팅을 보완하기 위해서 클라우드 컴퓨팅을 쓰고 있는데 또 하나의 핵심 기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어, 저희가 만든 기술을 활용해서 이 제약사들이 신약 개발에 이제 사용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걸 우리는 이제 플랫폼 서비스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 협력할 수 있는 모델은 이런 제약사와 공동으로 신약을 개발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약 개발 과정이라고 하는 게 정형화되어 있지 않고 그 문제마다 customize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공동으로 이제 신약 개발하는 계약을 체결하고 신약 개발 전 단계를 같이 동행하는 방식으로 하는 게 이제 두 번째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히츠의 가장 큰 경쟁력은 기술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기술력이라고 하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물리, 화학, 그 다음에 인공지능, 클라우드 기술들, 이런 것들을 다 통합해서 우리가 원하는 어, 솔루션을 얻어내는 건데요. 어, 이러한 기술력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 분야에 오랫동안 이제 어떤 전문성을 길러가면서 생기는 통찰력과 노하우, 이런 것들이 통합돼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게 이제 기술력이 가장 큰 경쟁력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두 번째 저희의 경쟁력은 이 모든 회사원들이 이 일에 진심이라는 겁니다. 이 고객사와 같이 하는 일들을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우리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있는 솔루션, 없는 솔루션들을 다 통합해서 문제를 해결할 때까지 끝까지 이제 노력한다는 거, 이게 평가하기 힘든 우리의 경쟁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그 에스에프 영화를 보면은 미래에서 신약 개발 어떻게 하는가 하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이 실제 신약 개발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들어가고 있는 이런 동물 실험, 그다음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임상 실험, 이런 것들이 불필요한 희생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래에는 이러한 불필요한 희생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 과정들을 컴퓨터 속에서 이뤄내지 않을까. 다양한 산업 분야들이 소위 이제 메타버스 형태에서 가상 공간에서 이제 먼저 실험을 하고 이후에 실현화하는 것들을 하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신약 개발도 메타버스와 같은 가상 공간에서 실험을 하고 그 이후에 어, 최소한의 어떤 비용을 가지고 약을 개발하는 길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 HITS가 그 중심에 서고자 하고 있습니다.